이번 공략 영상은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휴대폰을 던졌던 헬 불사의 트롤입니다. 첫 도전은 하드에서 진행한 팀트리로 플레이해봤습니다. 하드와 똑같이 플레이하면 다운 일 세트는 걸리나 바로 회복 모션에서부터 꼬이게 되는데 전혀 딜을 못 넣는 상태가 됩니다. 헬 난이도부터는 회복하고 바로 또 회복하는 이 회복 패턴이 추가됐기 때문인데요. 다운 게이지를 계산하면서 플레이하면 되겠지만 누구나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무한 공중 콤보로 신나게 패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안정적인 윈드슬레이어 무한 공중 콤보입니다. 윈슬의 무한 공중 콤보 핵심은 부관의 공격이 끝날 때쯤에 공격하여 부관의 스킬 쿨타임하고 맞추는 것입니다. 부관도 공격하거나 맞을 때 분노가 차기 때문이지요. 첫 Aerial Crash 쓰고 나서 두 번째 Aerial Crash를 쓸 땐 떨어지면서 간격을 맞춰줍니다. 뭐 이건 시간 벌기죠. 이런 방법대로 하면 무한 콤보로 신나게 쓸 수 있습니다.
이제 좀 시원해졌군요.
다음은 듀얼리스트로 플레이하는 영상입니다. 듀얼리스트 공중 콤보의 핵심은 킬링 슬래시 쓸 때 몬스터가 세이비어 위에 있어야 합니다. 밑에 있을 경우 지금처럼 그랩이 안 잡히기 때문이지요. 윈드슬레이어보단 덜 안정적이며 조금 타이밍을 제대로 아시려면 많이 플레이해봐야 합니다. 삼 초월 시 지금 보시는 것보단 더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절대 영도의 땡이여. 영혼을 얼리는 눈보라요. 얼음 인형으로 만들어드리죠.
마지막으로 나폴 상향으로 가능해진 기절 플레이입니다. 이 영상에서 사용한 제 스펙입니다. 카르마, 철퇴는 필수로 가져가야 됩니다.
유입니다.
콤보는 간단합니다. 초반에 일정량 때리고 나서 효전총으로 슈퍼아머를 깎습니다. 그럼 조금 남아있을 때 필리파로 마무리하면서 기절 스킬을 순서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 콤보가 끝나자마자 바로 효전총을 사용하여 또 브레이크를 걸고 이때 필리파의 헤비 저지먼트가 나가면서 다시 기절 콤보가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건 좀 아플걸요? 이건 좀 아플걸요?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한가지 데몰리션 영상을 넣지 않은 이유는 데몰리션 공중 콤보가 이제 누구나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부러 컨트롤 쉬운 무기들만 모아서 넣어봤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